세계 주요 도시 제곱미터당 평균 주택 가격 탑10. 1제곱미터 가격이 억소리 나는 곳. 지금부터 세계 최고가 도시주택 탑10과 주택 보유율을 알아봅시다. 10위 시드니. 제곱미터당 19,500달러, 한화 약 2,652만원. 호주는 10명 중 6.6명이 집을 가집니다. 9위 파리. 제곱미터당 20,400달러, 한화 약 2,774만원. 프랑스는 10명 중 6.5명이 주택을 소유합니다. 8위 생장카페라. 제곱미터당 21,200달러, 한화로 약 2,883만원입니다. 프랑스는 10명 중 6.5명이 주택을 소유합니다. 7위 서울. 제곱미터당 22,875달러, 한화로 약 3,111만원입니다. 한국은 10명 중 5.7명이 집을 보유합니다. 6위 싱가포르. 제곱미터당 22,955달러, 한화로 약 3,122만원입니다. 놀랍게도 정부 정책 덕분에 10명 중 약 9명이 집을 소유하고 있습니다. 5위 취리히 제곱미터당 23,938달러, 한화로 약 3,256만원입니다. 스위스는 10명 중 약 4.2명 정도가 집을 보유합니다. 4위 런던 제곱미터당 24,000달러, 한화로 약 3,264만원입니다. 10명 중 5명 미만이 주택을 소유합니다. 3위 홍콩 제곱미터당 26,300달러, 한화로 약 3,577만원입니다. 집값 부담은 세계 최고지만 10명 중 2.2명만 집을 소유하는 극단적인 현실입니다. 2위 뉴욕 제곱미터당 27,500달러, 한화로 약 3,740만원입니다. 금융의 중심지 뉴욕도 보유자는 10명 중 5명 미만입니다. 1위 모나코 제곱미터당 38,800달러, 한화로 약 5,277만원입니다. 이 초호화 부촌에서는 10명 중 5명 미만만 집을 소유합니다. 국가별로 이렇게나 다른 집값. 여러분은 어떤 나라의 주거 현실이 가장 놀라운가요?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.